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할 리뷰는 비에이라입니다. 일단 능력치가 속도가 되게 빠르네요. 일단은 보통 프아 능력치의 속도가 어, 백오십, 뭐 낮으면 백오십, 높으면 뭐 백칠십까지도 가는데 이 정도면 정말 좋은 것 같네요. 일단 패스 자체는 짧은 패스가 백구십일로 매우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드필더로서는 완벽하다고 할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드리블인데, 일단 드리블 자체는 백칠십 정도로 이제 높은 스탯을 갖고 있는데 이 정도면 뭐 좋은 것 같네요. 이게 조금 아쉬운 게 밸런스가 백이십구인데 이 밸런스가 백이십구인 게 여기서는 제일 낮은 스탯이다 보니까 저는 좀 아쉽네요. 약발은 삼입니다. 일단 약발은 삼이면 어, 평탄인가요?
Nope.
그 다음에 개인기는 힐투힐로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. 오, 뭐야 이거. 일단 체감 자체는 네, 가벼워요. 이게 반응도가 되게 좋은 것 같네. 일단 이렇게 딱 공을 잡아보면 진짜 이게 반응 속도가 장난이 아니게 좋아요. 되게 가볍다는 걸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슛할 때도 그냥 편하게 그냥 다 들어가요 이게. 왜냐면 이제 반응도가 좋다 보니까 슛할 때도 이제 빨리빨리 되는 건데, 네, 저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. 뭐 패스 자체도 깔끔하네요. 딱 주고 딱 들어간 다음에 딱. 어, 좋은데? 어, 이거는 네, 좋아요 진짜. 일단 딱 체감 자체는 딱 사용했을 때 좋다는 느낌이 딱 들 거예요. 되게 가볍고 반응 속도 빨라서 쓰기 되게 좋아요. 미드필더를 이제 구분하실 때 보통 카카를 많이 쓰시는데, 이제 뭐 체감 같은 거는 저는 비에이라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더 가벼워요. 사실 카카는 체감 면에서는 조금 아쉽긴 해요. 왜냐면 이제 좀 무거운 성격을 가졌으니까 좀 아쉽긴 한데, 저는 이제 이게 더 좋은 것 같네요. 딱 쓰고 딱 쓰고. 자, 이제 한번 감차를 보도록 하죠. 아, 뭐 감차 자체는 진짜 깔끔해요. 그냥 되게 잘 감겨요. 그러니까 이제 반응도도 좋고 감차도 좋으니까 그냥 사기예요 사실. 어, 개인기를 룰렛을 선호하시는 분이 많은데, 이제 룰렛 말고 이제 힐투힐도 괜찮다면 이 비에이라를 충분히 쓸만한 것 같아요. 중거리 음, 사실 이게 중거리 같은 경우는 이게 비에이라가 정확도가 진짜 막 좋진 않아요. 사실 이게 체감이 가볍고 그러다 보니까 정확도가 좋진 않은데, 어, 중거리 슛 자체는 카카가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. 만약에 이제 카카하고 이제 비에이라하고 고민하시는 분이 있으면 일단 그 개인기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개인기가 룰렛을 좋아하시는 분은 그냥 카카를 쓰시고, 이제 룰렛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은 이제 비에이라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이게 속도나 그런 면에서는 이제 비에이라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가속도 빠르고 그렇기 때문에 예, 비에이라는 좋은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죠.